오늘은 조금 가벼운 옷차림 하셔도 좋겠습니다. 맑은 날씨 속에 기온이 크게 오르겠는데요. 오늘 서울 낮 기온이 이십사 도까지 오르면서 한낮에는 다소 덥겠습니다. 하지만 해가 지고 나면 다시 쌀쌀해집니다. 이 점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현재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상태입니다. 오늘 종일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다만 대기가 무척 건조합니다. 쉽게 불이 날 수 있는 만큼 불씨 관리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 사 도에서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이 이십사 도, 청주 이십오 도, 광주 이십육 도, 대구도 이십육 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일요일부터 월요일 사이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기온도 제법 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진도에도 종일 맑은 하늘이 함께합니다. 또 이 바람이 초속 사에서 칠 미터, 바다의 물결이 영 점 오 미터 안팎으로 종일 잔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정조 시간은 오후 다섯 시대, 밤 아홉 시대 이렇게 두 차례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